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따끈따끈한 신작, 여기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루나 교수님.
처음 시작부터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달려볼 건데요.
아르가스에는 소환사에서 여기 서명을.
사실상 이름은 고유하니까 리세가 조금 어려운 편이고요.
라일 수호단원이 된 것을 축하해요.
어쨌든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쭉 달려볼게요.
그런데 자네들 중 가장 뛰어난 소환사는 누구지?
한 15분 정도 걸리고요. 처음에 캐릭터를 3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 가운데 친구는 딜러, 마법 딜러고, 이 친구는 탱커, 이 친구는 힐러예요. 원하시는 대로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힐러를 많이 선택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키나예요.
상관없긴 한데 본인 스타일상 선택하시고요. 커스터마이징도 원하시는 대로 바꿔주시고요. 일단 리세마라 목적상 빠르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따뜻한 마음이 필요할 거야.
편하게 탱, 딜, 힐 중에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캐릭터의 스킬에 따라서 소환수도 맞춤으로 우리 캐릭터가 힐러면은 소환수는 아무래도 탱커나 딜러를 선택하는 게 좋겠죠. 이따가 선별 소환까지 쭉 달려볼 건데 그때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환수는 총 3명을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괜찮은 것 같네. 교수랑 너의 소환서부터 찾자.
물론 언제든지 바꿀 수 있긴 한데 일단 그렇고요. 카메라를 밀면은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튜토리얼이 제법 자세히 돼 있는 편이기 때문에 게임은 즐기기 어렵진 않고요. PC 버전도 괜찮고 핸드폰으로도 깔끔하게 잘 돌아간다고 합니다. 저는 PC 버전 중이고요. 튜토리얼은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 소환 포인트까지 쭉 한번 달려볼게요. 초반에 게임 소개 간단히 드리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소환 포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튜토리얼 자세히 나온 거를 빠르게 빠르게 건너뛰기 하면서 진행을 하면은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 일단은 그렇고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
게임 스타일은 그랑사가라는 비슷한 느낌이에요. 물론 조금 더 해봐야겠지만 아기자기한 소환수를 데리고 다니고 뽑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올라가고요. 튜토리얼은 여기까지만 보이고요. 다음으로 선별 소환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선별 소환 직전에 마지막 보스입니다. 고블린 족장 우카 잡았고요. 여기까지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까지 오시면은 바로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올 수 있습니다.
우와, 깜짝 놀.
계정 레벨 4도 달성을 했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오픈 첫날이라 그런지 사람도 많고 리세 달리시는 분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리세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달릴 수 있습니다. 렉 걸리죠. 사람도 많고. 일단 여기까지 오시면은 이제 선별 소환을 할 수 있는데
함께할 동료가 있다는.
네, 튜토리얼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수호단 일지 가서 업적을 받고요. 일단 주는 것들은 선별 소환권 다 받아야죠. 그리고 여기서 선별 소환을 하시면 됩니다. 네, 선별 소환을 할 수 있고요. 확률표는 5성이 나와요. 4성 그리고 3성, 5성 이렇게 나오는데 5성은 이렇게 나오고요. 비담은 안 나오고 4성 하나, 5성 하나가 맥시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선별이기 때문에 무한으로 돌릴 수 있고 30번 다 돌린 다음에 그래도 원하는 거 못 뽑으면 어떻게 하냐, 퀘스트를 통해서, 간단한 퀘스트를 통해서 다시 뽑을 수 있고요. 여기 선별 소환에서 누굴 뽑아가느냐, 그거는 아직 첫날이라서 티어표가 작성이 되진 않았는데 한동안 한 일주일 정도 티어표가 작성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여기서 보시면은 랭킹 가보시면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랭커분들이 많이 쓰는 캐릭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 불 뱀파이어, 풍손오공, 물해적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극지라든지 아니면 불발키리 요런 것들이 자주 보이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물극지 요런 애들, 그리고 여기 물사막여왕, 요런 애들, 요런 애들, 물론 간혹 여기 비담같이 생긴 애들이 좀 있긴 한데 비담 리세를 할 수는 있어요. 비담 리세 할 수 있지만 확률이 굉장히 극악이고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티어표는 아니지만 많이들 가져가시는 것들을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많이 보이시는 불 뱀파이어는 11,000원짜리 계정 레벨업 패스에서 얻을 수 있고요. 불 발키리도 5,900원 서머너 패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풍손오공, 얘는 11만 9,000원짜리 손오공 조각을 통해서 얻거나 아니면 확률업 소환에서 소환을 할 수 있고요. 그 외에 깡으로 이제 선별 소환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추천은 대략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물사막여왕, 서포터 공격력 감소, 공증 실드, 그리고 물키메라, 딜탱, 방비레 딜, 물극지, 딜러 만화회복, 물해적선장, 서포터 방어력 감소. 대략 요 정도가 랭커분들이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커뮤니티에서 추천을 좀 받는 친구들이고요. 위에 친구들은 아무래도 과금을 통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후순위겠죠. 그리고 서머너즈워는 여러 캐릭터를 중복으로 뽑아서 각성하는 그런 게임은 아니고 무지개몬이나 데빌몬 같은 좋은 효과적인 강화 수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고려하지 마시고 일단 명함 얻는 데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과금을 통해서 얻는 애들을 잠깐 보이면은 여기 바람 속성 손오공 조각 패키지, 과금을 하실 분들은 손오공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패스 가보시면은 서머너 패스 요걸 통해서 레벨업을 좀 하시면은 불 발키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정 레벨업 이벤트 패스 가보시면은 여기 뱀파이어 조각을 주죠. 뱀파이어 조각 모아가지고 여기는 완제품으로도 주네요. 그래서 내가 과금을 얼마만큼 하겠다라는 판단하에 선택해서 선별 소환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물론 티어표가 아직 안 나와서 이 영상 이후에도 시간이 지나서 티어표가 어느 정도 정립이 될 수 있는데 첫날에는 대략 이런 느낌이다. 그리고 나중에 티어표가 좀 정돈돼서 리세마라 순위가 좀 바뀌면은 제가 댓글로 변경된 리스트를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날에는 한 요 정도 느낌이고요. 과금하실 분들, 그리고 내 캐릭터가 힐러다 하면은 아무래도 딜러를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 아니면 내 캐릭터가 딜러다 하면은 약간 서포터나 힐러 그런 거 가져가시면 좋고, 탱커 위주여도 딜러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내 캐릭터에 따라서 소환을 맞춰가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초반 지역이 불속성 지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물 캐릭터가 조금 더 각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느낌으로 정리를 하고요. 소환 해보겠습니다. 선별 소환이라서 확률이 5성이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아요. 다만 퀘스트를 통해서 무한정으로 선별 소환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은 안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5성이 확정적으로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요.
다음 상대는 누구지?
이렇게
참고로 난 져본 적이 없어.
마법 검사네요. 그래서 나만의 캐릭터를 볼 수 있어요. 누르면은 여기서는 안 보이군요. 만약에 불 마법 검사가 나왔는데 얘가 궁금해 하면은 보셔서 불 마법 검사 스킬 세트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순수한 딜러네요. 그래서 체력이 낮을수록 피량 증가하는 이런 딜러고요. 원하시면은 소환을 하시면 되는데 원하지 않는다. 그럼 다시 소환을 돌려야겠죠. 무한 리세라서 원하는 캐릭터는 확정적으로 얻을 수는 있긴 한데 시간이 다소 걸립니다.
누가 이 꽃길을 지려밟고 가셨나요?
꽃길, 하늘모이, 예쁜 하늘모이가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궁금하시면은 캐릭터 스킬 한번 볼 수 있고요. 30번을 다 돌렸는데도 원하는 게 안 나왔다. 그러면 선별 소환 초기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30번을 다 써야 되네요. 제가 빠르게 돌려볼게요. 자, 30뽑을 다 돌렸습니다. 원하는 캐릭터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선별 소환 초기화를 가시면 됩니다. 선별 소환 초기화로 가셔가지고 특별한 자격이라는 퀘스트를 하면은 다시 30뽑을 돌릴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데 살짝
잘할 수 있지?
조금 더 힘을 내주게.
귀찮은 작업이긴 합니다. 이렇게 루델린 초원에 가서 잡몬스터를 50마리를 잡아야 돼요. 자동으로 돌려놓으면 알아서 잡긴 하니까 부담은 없는데 아무래도 살짝 귀찮은 작업이죠. 그래서 리세마라 자체가 어렵지는 않은데 약간의 시간이 걸린다. 원하는 캐릭터를 뽑으려면은 그런 거고요. 이렇게 잘 잡으면은 선별 소환을 초기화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리세마라 정리고요. 하나 더 번외로 극악의 확률로 나는 비담 리세를 하고 싶다. 우리 서머너즈의 유명한, 에픽세븐에도 유명한 비담 리세는 일단 주는 거 다 받아요. 주는 거 다 받고요. 뭐든지 다 받고요. 뭐든지 우편이라든지 주는 것들 계정 레벨 달성 다 받고요. 이렇게 해서 소환권을 무료 소환권까지 싸그리 다 받고, 그리고 업적을 통해서 얻는, 그리고 사전 예약 상품들도 다 받습니다. 그래서 느낌표로 떠 있는 것들은 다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선물함 가서 접속 보상 이벤트 역시 다 받습니다. 약간 누르는 게 좀 많긴 한데 비담 리세가 좀 빡빡하니까 이렇게 다 받습니다. 어쨌든 다 받고, 여기서 받고, 특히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계정 연동을 통해서 약간의 루비를 또 받을 수 있고요. 이 계정 연동 말고 내가 크로니클 말고 서머너즈 워를 하셨다 그러면은 동반 인증하면은 신비의 소환서를 3개를 더 줍니다. 이렇게 해서 비담 리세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고요. 자, 모든 걸 받은 다음에 3만원짜리도 삽니다. 이렇게 해서 사면은 다 받고요. 총 뽑기를 이제 여기 와가지고 총 10뽑을 할 수 있어요. 10뽑을 할 수 있고, 내가 조금 더 욕심난다 하면은 계정 레벨을 5까지 달성을 하면은 15뽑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각종 퀘스트와 재화들로 소환사를 싸그리 몽땅 모은 다음에 뽑으면 됩니다. 특히 이 비담 확률이 극악이에요. 0.0002%예요. 0.00002%. 그래가지고 간판 캐릭터 비다크엔젤 뽑고 싶다 하면은 0.0002%를 뚫어야 돼가지고 확률이 극악인데 분명히 하실 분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비담 리세도 참고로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재미삼아 뽑아볼까요? 비담이 아니더라도 그냥 5성 2개로 시작할 수 있죠. 일단 망한 것 같고요.
자, 확률이 잘 안 나오니까 기본 5성도 1%밖에 안 돼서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나는 두 개를 가지고 시작하겠다 하면은 신비소환서 리세도 하시고요. 아니다, 나는 선별소환만 만족한다 하면은 그냥 선별소환 리세를 하시고 극악의 확률로 비담 리세 하신다면은 비담 리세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리세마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원하시는 것 잘 뜨셔가지고 재밌게 게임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